운명의 기로에 선 남편에게 육영수 여사가 전한 마지막 부탁. 1961년 5월 15일 밤 육영수 여사는 세 남매를 외할머니 품에 맡겨 안방에 재우고는 빨래를 한 가지씩 다리미로 다려 차곡차곡 챙기고 있었다. 밤 10시가 지나자 육 여사는 남편이 있던 방으로 건너갔다. 박정희 소장이 거사를 위해 허리춤에 권총을 찬 후 장태화, 김종필과 함께 밖으로 나서자 불러세웠다.
저 좀 보세요.
군화끈을 묶고 있던 박 소장이 뒤를 돌아보았다.
그네 숙제 좀 봐주시고 나가세요.
박 소장은 서슴없이 어, 그러지 하고 아내를 따라갔다. 군인의 딸이었던 소녀 그네의 인생이 바뀌는 첫 순간이었다. 박 소장은 숙제를 하고 있던 어린 그네를 굽어보고 윗목 외할머니 곁에서 잠들어 있는 근령과 지만에게 잠시 눈길을 주고는 나왔다. 장태화가 물었다.
무슨 숙제입니까? 뭐, 그림 그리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은 그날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다.
그날 아버님께서 들어오셔서 저를 보고 나가신 것은 기억나는데 무슨 숙제를 하고 있었는지는 기억이 없어요. 집안이 평소와 다르게 긴장되어 있었으나 저는 무슨 일이 있는지 알 수 없었죠. 나중에 생각하니 어머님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주변을 정리하신 것으로 생각됩니다.